어? 저 이름이 경미 씨라 그랬죠? 야, 이렇게 클럽에 혼자 오시나 봐요.
예. 아, 자주 종종 와요.
아, 그렇구나.
예.
야, 의상 되게 화려하세요.
아, 그래요?
이렇게 화려한 여자들 매력 있던데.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같이 놀아요.
예.
<laughs>
<laughs> 아.
저기 누구세요?
아, 아.
아, 안상순. 아이, 진짜. 야, 너 어떻게 여기까지 따라왔어? 야, 그리고 옷이 이게 클럽에서 누가 이렇게 반짝거리는 옷 입냐?
전 이렇게 화려한 옷 안 입으면 옷이 제 미모에 가리거든요. <laughs>
저기요. 그리고 들고 계신 소지품은요, 보관함에 넣으세요.
뭐야 이 언니 처음 보는 언니.
네?
어? 얘 소지품 아니에요. 얘 내 친구 둥가둥가예요. 아 진짜 둥가둥가에 기분 나쁘지? 어, 더러워.
어, 왜 저래, 진짜.
경미 씨 힙합 좋아하세요?
그럼요, 저 되게 좋아요.
어? 누구 좋아하세요?
저는 그 퍼프대디하고 스눕독하고 에미넴 좋아해요.
어, 예. 예. 야, 아니, 이렇게 힙합 좋아하는 여자분들 매력 있더라고요.
예. 아, 진짜요?
오빠, 저도 힙합 되게 좋아해요.
<laughs>
오빠, 나도 되게 매력 있어요.
아,
저기요, 힙합에 대해서 뭐 좀 알긴 알아요?
힙합 그거 음악에 맞춰서 빨리 말하고 막 그런 거잖아요. 끊임없이 얘기하고. 알아요.
그러면은 힙합 가수 중에 누구 좋아하는데요? 얘기해봐요.
그걸 왜 여기서 얘기를 해야 돼요?
얘기해봐요, 누구?
홍서범 씨. 김삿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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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김삿갓, 삿갓.
김삿갓? 지금 내 얼굴이 다 빨개졌는데 저희 클럽 오지 말고 캬바레로 가세요. 와, 진짜 여자 구리다 진짜. 웬일이야. <laughs>
야, 야, 상순아, 상순아, 야, 너 왜 이래? 너, 야, 왜 이래? 너 흥분, 야, 너 흥분했어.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저, 내가 랩 한 번 할게. 어, 호응 좀 해주세요. 호응 좀 해주세요. 어? 괜찮아. 자, 요, 우리가 여기 왔네. 즐거운 시간, say yeah. Say yeah, yeah.
예. 예, 예.
Say yeah, yeah, yeah.
죽어 너! 어? 아,
야, 왜, 경미 씨 괜찮아요?
아, 저기 관리인 없나? 야, 아무나 들어오고 내 지금 돈이 없는데 우선 백 원만이라도 이렇게 갖고 누구 여기 저기 그지 돈 좀 주세요. 야, 안 나가 얘 이러다 계속 이래. 어?
Hey yo! 나 디제이 타이풍
한 푼 줬으면 됐지 뭐 몇 푼을 줘요. 야, 아무튼 이거 병이라도 팔고 좀 열심히 살.
왔어!
그러니까 왔으니까 병 팔고 열심히 살아야지. 빨리 얘 좀 내보내. 지금 분위기가 너무 안 좋다.
어, 타이푼.
어?
Yo!
야, 너 왜 이래? 이분 여기 유명한 디제이 분이셔.
어.
야, 음악하는 분한테 이게 무슨 실례야?
음악 하시는 분이에요?
야.
아, 아, 요즘 음악 하시는 분들 배고프다더니 엠피쓰리 다운받으니까 사람이 이렇게 되잖아. 왜 그렇게 괴롭혀요 사람을. 아우 너무 힘들어 보인다 지금. 이게 멋도 좋지만 이걸 메고 다니니까 지치는 거예요 사람이. 금방 지쳐.
괜찮아요. 신경 쓰지 마요. You are a beautiful girl.
아우, 왜 말을 뭐 각설이 타령도 아니고 지금 말을 이렇게 해 왜?
원래 랩이란 게 이래요.
아 원래 그런 거예요?
비트에 몸을 맡겨요.
그러기 싫어요?
신나지 않아요?
꼴값을 떨어요?
우리 같이 해봐요.
그러다 죽어 너!
아우 진짜.
아, 타이푼! 저기 이쪽 인사해. 이쪽은 저 경미 씨.
그지 같아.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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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ng man, young man, what's up, man?
야, 야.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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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아,
야, 야, 왜, 너, 어, 야,
어, 아니 나한테 주먹을 들이대잖아.
아, 인사하는 거 아니야. 힙합 인사.
아 인사하는 거였어요? 아 죄송하다. 몰랐어요.
타이푼, 우리 신나는 음악 한번 틀어주세요.
Okay, let's go.
오빠 나 좀 봐요 오빠. <laughs> 나 좀 봐 오빠. 아, 나 좀 봐.
아, 아유, 아유, 아유.
아, 왜 저러지 여기서 진짜.
왜 그러니? 어, 야, 어, 야, 야, 잘한다.
와, 되게 잘한다.
우와,
아, 아.
우와, 우와. 야, 너 춤 진짜 잘 춘다. 기분 좋았지?
예, 짜릿했어요.
어.
Yo, sexy girl.
오빠 사장님한테 얘기해 저거 스피커 전기 샌다 지금. 나 지금 죽을 뻔했잖아.
What?
아 죽을 뻔했어.
Okay, okay, come on, yo, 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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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비,
아 왜 이렇게 어깨가 찔러 바늘 같아. 아, 아 뭘 덜, 덜그럭거려 이거 뭐야 이거.
부비, 부비, yo, 부비.
아니, 갈비뼈가 완전 빨래판이네 진짜. 아 완전 무슨 생활용품이야 오늘 전체적으로. 마대걸레도 있고 뭐 잔뜩 있네. 어?
저기요. 아니, 처음 본 사람한테 말이 좀 심한 것 같아요.
야, 너 지금 마대걸레 꾸정물을 뚝뚝 흘리고 난리가 났는데 너 그런 말이 나와 너?
예?
어? 너 <laughs> 시멘트 바닥에 한번 네 등짝 부비부비 한번 시켜줄까 너? 너 코로 데킬라 한번 내가 먹여줄까 진짜 너? 너 죽어 암튼.
그만 좀 하세요, peace man.
면봉은 귀나 파세요 이거. 아 시원하다.